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4월 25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수만 명이 모였다고 했습니다. 대단히 많은 숫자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사모하고 고침도 받고 위로도 받고 격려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율법사들, 사두개인들, 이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싫어했습니다. 자기들이 들을 때 바른 말, 쓴소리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하고 했습니다. 자기들이 최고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최고의 믿음을 갖고 있고 최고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자들이죠. 근데 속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겉만 믿음 있는 것 같았지 속에는 믿음이 없었고 겉으로는 하나님 뜻대로 살고 사랑하는 것 같았지만 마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고 성경대로 사는 삶을 겉으로는 보여줬지만 속에서는 썩은 내가 진동했었습니다. 하나님의 눈보다는 사람의 눈에 들기를 더 좋아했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보다는 자기들이 지금 누리고 소유하고 있는 것들이 지속되기를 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의 누룩, 그들의 외식하는 것 조심해라. 누룩은 금방 번져나가는 거죠. 외식도 그와 같이 금방 번져나간다는 겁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 사랑을 잃어버리고 옆에 있는 사람 무시한다면 외식하는 겁니다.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하면서 말씀을 전하고 주장하고 외치고 하면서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고 돕지 않는다면 외식하는 겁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로 대단한 믿음이 있고 헌신한 사람이고 영적인 사람인 것 같지만 겸손하지 않고 주장하는 자세만 취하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계속 비난한다면 외식하는 사람입니다.
그러시면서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아, 외식하는 자들이 속을 감추죠. 자기 실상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항상 숨기고 삽니다. 근데 그거 다 드러나는다. 언젠가는 사람들에게 다 알려진다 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두운 데서 말해도 광명한 데서 들리고 골방에서 귀에 대고 속삭이 말한 것도 나중에 지붕에서 전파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다 듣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외식하지 말으라는 겁니다. 내가 숨기고 포장하고 있는 거 다 알려지고 까발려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서운 말입니다. 지금은 숨기고 있지만, 속이고 있지만, 남들이 모르고 있지만 다 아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내게 하시는 음성으로 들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진짜 성경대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있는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큰 거 아닙니까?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하나님 말씀을 알면 할수록, 기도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는 자, 이게 제대로 된 신앙인입니다. 나는 제대로 가고 있는가? 잘못된 길로 계속 가고 있는가? 저도 그렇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자기 자신을 잘 이 말씀 앞에 점검하고 빨리 누룩을 버리고 외식을 버리고 겉과 속이 같아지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겉모습 따로 속모습 따로 이중적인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한테는 인정받고 잘 보이면서 속으로는 전혀 하나님이 근심하시고 사람들이 알게 되면 정말 근심할 수밖에 없는 삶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모르고 나만 알고 있는 거, 내가 숨기고 있는 거 언젠가는 다 드러나는 날이 온다고 하셨사오니 지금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어둠을 내어놓고 버리는 자가 되게 하시고, 외식은 우리와 너무 거리가 멀고 외식 대신에 진실함으로 정직함으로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